한국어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양도 삼백구십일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첫 번째 한자는 창자라는 의미의 이 장자가 되겠습니다. 현대 한국어에서는 이 장자, 즉 창자라는 의미의 이 장자를 내장이라는 의미로 쓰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내장과는 전혀 다른 뜻이니까요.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건 좀 이따 설명을 좀 자세히 드리는 거로 하고요. 어쨌든 이거는 내장이 아니라 창자라는 의미의 장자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얘기를 하고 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자라는 의미의 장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해서 총 십삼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간장 그러면 음, 앞에 간은 간이란 뜻이고 뒤에 장은 창자라는 뜻인데, 특히 이제 창자 중에서 소장을 얘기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간이 바로 소장에서 필요로 하는 음, 소화 아, 관련된 기능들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합쳐서 간장 이렇게 어, 표현하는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염이라고 하는 것은 음, 소장이나 대장에 염증이 발생한 것을 얘기하죠. 주로 이제 대장 쪽이 많죠. 환장하다라고 하는 것은 음, 좀 속된 표현으로 돌겠네. 상대방이 너무 말이 통하지를 않고 엉뚱한 얘기만 하니까 아이고 내가 미치겠네 라는 뜻입니다. 단장이라고 하는 것은 음, 창자가 끊어질 듯한 또는 끊어지는 이란 뜻입니다. 즉 엄청나게 가슴 아플 때 장이 끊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위장이라고 하면 음, 위, 우리가 식도를 통해서 음식물이 들어갔을 때 맨 처음 받아들이는 곳이 위죠. 그래서 위를 얘기합니다. 근데 현대 한국어에서는 이 위장을 간장처럼 이 장을 위와 창자라고 하는 뜻으로 어, 써야 되는데 어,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위하고 같은 말로 어, 쓸 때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맥을 보고 아, 위, 이 위장이 위와 창자라는 의미인지 그냥 위 자체를 얘기하는 건지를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탈장이라고 하는 것은 장이 자기 자리를 떠나서 어, 이탈한 경우, 특히 부어서, 부어서 우리가 헤르니아 같은 거, 그 부어서 어, 생긴 어, 질환을 얘기하는 거고요. 관장이라고 하는 것은 대장 쪽의 문제죠. 대변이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그걸 억지로 배출하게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대장균이라고 하는 것은 대장에 있는 음, 세균, 대장에는 물론 소장에도 균이 있지만 특히 대장에는 균이 두 가지가 있죠. 어, 호균이 있고 악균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대장균 하면 악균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러나 어, 악균이 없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악균과 호균이 어, 서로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이 대장균은 어, 통상적으로는 그렇게 큰 문제를 안 일으킨다고 했죠. 왜냐하면은 장내에 일정 악균이 있어야 된다는 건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문제는 이 대장균 중에서 제로일오칠 에이치 세븐이라고 하는 균이 이게 문제입니다. 이거는 소량만 가지고도 아주 심한 감염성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감염병입니다. 어, 이제 그렇게 이제 체크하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결장이라고 하면 어, 결장을 그냥 대장으로 보셔도 될 만큼 대장은 대부분이 결장입니다. 어, 대장에서 결장이 아닌 거는 맹장하고 직장 두 가지인데, 어, 그렇게 그 전체 규모로 볼 때 작은 규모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대장은 결장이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소장이 맹장하고 만나서 맹장에서 맨 처음 이제 결장을 만나는 게 위로 올라가는 상행결장, 그리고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는 횡행결장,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하행결장, 그리고 직장에 연결될 때 구부러지죠. 해서 S상결장, 이렇게 해서 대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을 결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어, 장이 창자라고 하는 개념으로 볼 때 어, 간에서 하는 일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어, 창자, 창자에서 하는 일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어, 간을 그 상대 개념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체크할 한자는 옮기다 라는 의미의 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기다 라고 하는 것은 글자 그대로 옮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한다든지 뭐 물건을 이쪽에서 저쪽으로 어, 옮겨 놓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해서 어, 옮긴다 라는 의미의 이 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에서 총 십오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무엇인가를 위치 이동을 시키다 라는 의미의 이 천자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천자가 들어가는 단어들을 살펴보면 변천 하면 어, 한 번 딱 변한 것이 당연히 변천이라는 말에 포함되지만 현대 한국어에서 변천하면 꾸준히 변해서 이루어진 일종의 역사를 얘기합니다. 아, 천도라고 하는 것은 지금은 천도라는 말을 거의 안 씁니다. 옛날에는 이게 중요한 말이었죠. 수도가 옮겨지는 것, 도읍지가 옮겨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좌천이라고 하는 것은 어, 특히 공공직위에서 어, 어떤 어, 징벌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지위, 직무, 직책이 낮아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아관 할 때 이 아는 러시아를 뜻하는 거고요. 관은 러시아 대사관, 영사관을 얘기하는 거죠. 어, 파천은 어, 급히 피난이라든지 이런 것을 위해서 어, 옮기는 왕, 황제가 옮겨가는 것을 얘기하는 건데요. 러시아 공사관으로 어, 왕, 황제가 옮겼다라는 뜻으로 아관파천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조선말 대한제국 어, 시대에 어, 그 고종이 어, 러시아 공사관으로 옮겨간 것을 임시로, 임시로 옮겨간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개과천선이라고 하는 것은 개는 어, 새롭게 하다, 과는 잘못이라는 뜻입니다. 잘못을 뉘우쳐서 선, 올바른 길로 천, 옮아가다라는 뜻으로 어, 옛날에 했던 잘못된 행동들을 정리하고 어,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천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가 이렇게 바뀌어서 옮겨가다 라는 뜻인데, 주로 천이는 생태 쪽에 에, 적용을 하는 말입니다. 해서 어, 생태 환경이 바뀌어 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최근에 기후 온난화로 어, 그 열대 작물이 어, 제주도뿐만이 아니고 한반도 남부에서도 어, 기를 수 있다든지 할 때 그 야생 식물, 동식물들은 음, 그 분포 범위가 아, 옮겨가게 되죠. 북쪽으로. 그런 것들을 천이라고 얘기를 한다. 맹모 삼천지교는 어, 맹자의 모 어머니가 삼, 세 번 천 옮겼다. 지는 이제 어조사지니까 이거는 빼고 교, 교육을 위해서 누구의 교육을? 맹자의 교육을. 즉, 어, 교육의 중요성 또는 환경의 교육에 끼치는 영향을 중시하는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옮기다 라는, 이사하다, 옮기다 라는 의미의 천자에 대한 상대 개념으로는 머물다 라는 의미의 류자를 들어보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토라는 한자인데요. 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치다 라고 하는 것은 어, 뭔가를 손으로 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그런 뜻보다 더 강하게 공격하다 라는 뜻을 함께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치다 라는 의미의 토 어, 자는 음, 무엇인가를 공격하다 또는 때리다 라는 의미로 쓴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총 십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토발하다 라고 하는 것은 어, 숨어있는 적 또는 반란한 세력 어, 또는 어, 어떤 그 반란 정도는 아니지만 어, 무장을 한, 한 어떤 폭도 이런 사람들을 진압하는, 색출해서 진압하는 것을 얘기한다. 토의하다라고 하는 것은 회의 안건에 대해서 의견을 주고받다라는 뜻입니다. 토의와 토론은 거의 비슷한 뜻입니다. 그런데 토론은 주로 어, 어떤 사안에 대해서 자유로이 의견을 주고받는 것을 얘기하는데, 토의는 안건에 대해서 의견을 주고받는 것을 말합니다. 검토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안을 채택하기 위해 어, 타당성을 고려해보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또는 이미 일어난 일이나 이미 작성된 보고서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는 것을 얘기합니다. 성토하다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정부의 일 또는 소비자들이 기업의 일에 대해서 잘못을 반성하고 그 대책을 촉구하라고 큰 소리 내어 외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토색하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제 그 북한 정권이 어, 북한 주민들한테 하는 것처럼 음, 사적인 목적을 위해서 어, 갈취하다, 착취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론회라고 하는 것은 어, 앞에서 토론하다라는 의미를 살펴봤는데 그 토론을 위해서 모인 모임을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치다 라는 의미의, 공격하다 라는 의미의 토자에 대한 상대 개념으로는 지키다, 보호하다, 보존하다 라는 의미의 보호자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오늘도 우리는 세 개의 한자와 각 한자에 대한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고 있는 아홉 개씩의 단어 및 그 상대 개념의 한자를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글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특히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글 단어 조성의 원리, 그리고 한글이 어떻게 파생되고 어, 또 변천되고 운용되는지에 대한 이것을 한자를 통해서 어, 폭넓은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